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네, 중고차 중에서는 이제 연우나 방송을 여러분들이 필히 시청해야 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믿차 어플에 새롭게 등록될 차량인데요. 이 옆에 보이시는 이 차량은 바로 뉴 E-클래스 E350 모델 중에서도 블루텍 그리고 4MATIC 되겠습니다. 자, 벤츠에서는요, 블루텍을 디젤 모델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자, 이 친구는 디젤 모델이고요. 자, 이 차량 2,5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가격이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래서 연식 오래된 거 아니야? 라고 봤는데 2015년도에 나와 있는 모델이고요. 2015년 정확하게 2월 24일 날 등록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2,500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성능 점검표를 확인을 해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는데 사고가 있어요. 사고가 있긴 하지만은 외판 부분, 후드, 프론트 휀다, 라디에이터 서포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리어 패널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경정비가 끝난 친구고요. 제가 또 자신 있게 말씀드려야 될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 전에 공업사 분께서 이 차를 운행하셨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고치지 않았을까요? 네, 바로 전에 타시던 분이 공업사에서 일하시던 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보시죠. 네, 말이 너무 길었죠? 네, 굉장히 이 차량 너무나 예쁘다고 생각하는, 자, 딱 보더라도 앞에서 보셔도 아방가르드한 느낌의 조금 더 넓은 바디감, C클래스보다 조금 큰 듯한 느낌의 E클래스고요. 자, 낙엽 모양의 약간 두 개의 이 램프가 아, 난 E클래스구나 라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차량입니다. 자, AMG 휠이 적용되어 있는데 휠이 조금이 아니라 좀 위쪽이 좀 많이 달아있네요. 그렇죠? 자, 24540 GR 18인치 휠이고요. 트레드는 지금 우와, 타이어 새 거네. 거의 90% 남아있습니다. 굉장히 곡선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벤츠이죠. 자, 뒷좌석, 뒷트레드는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20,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 E350 블루텍 디젤 모델, 그리고 뒤쪽에도 앞이랑 비슷하게 약간 낙엽 모양 느낌의 굉장히 날개 모양의 리어 램프를 보고 계십니다. LED rear 램프. 자, 벤츠의 엠블럼 삼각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굉장히 직각으로 좀 넓지 않나요? 그렇죠? 굉장히 벤츠 트렁크인데 이렇게 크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성, 옆으로 굉장히 긴, 이 안쪽 이건 뭐예요? 아, 네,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 나와 있고 타이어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안쪽에 폴딩은 안 되어 있지만은 충분히 골프백 들어갈 수 있는 공간성이 되어 있습니다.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흰색 바디가 굉장히 멋스러운 녀석입니다. 자, 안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자마자 어머, 시트가 갈색으로 되어 있네요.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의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이 클래스, 어머, 이거는 떼달라고 하면 되죠. 이거 라이터 기름으로 여러분 떼시면 떼져지는데 이거 떼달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주차 딱지 아닌가요? <laughs> 주차 딱지 여기다가 붙여놓으셨네. 컵홀더 자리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 명이서 타셔도 되는데 그래도 넉넉한, 그쵸? 중대형, 준준형 정도 되는 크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준준형이 아니고 이걸 중대형이라고 하지. 자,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가트 되어 있고 에어 벤트 들어가 있습니다. 준준형. 자, 안쪽에 보시면요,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벤츠의 도어 스커프 되어 있고요. 시트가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생각이 안 들어요, 여기는. <laughs> 위쪽은 깨끗한데 운전석에만 지금 시트 사용감이 좀 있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이구, 조용해라. 자, 지금 스티어링 휠인데 여기 손잡이 이 부분이 약간 올록볼록 엠복싱 같은 느낌의 3포크 형태의 지금 스티어링 휠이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여기 변속기 앞쪽에 14만 7,861km 맞죠? 자, 그리고 이렇게 네, 굉장히 조용하게 시동이 잘 걸리고 있습니다. 디젤 모델인데 굉장히 조용하네요. 근데 살짝의 그 진동 떨림은 앉으시면 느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좀 가운데 보시면은 살짝 좀 작죠? 모니터가 한 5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좀 작은 듯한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이렇게 에어 벤트와 가운데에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 받으실 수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오, 좌우로 열선과 통풍 시트, 에코 모드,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네, 후측방 경고 들어가 있고요. 오토로 에어컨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컵홀더 자리, 그리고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주행 모드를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노브 형태로 이렇게 조절을 하셔서 벤츠만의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움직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잘 움직이고요. 가운데 이렇게 USB 포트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공간성이 잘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량이 깨끗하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시트는 운전석은 살짝 사용감이 있는데 조수석은 이 정도면 약간 먼지 정도 조금 쌓인 거죠. 자, 그리고 ETC랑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 그리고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 있네요. 잘 열려요. 좀 천천히 우아하게 열리는 거 빼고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네요. 살짝 초록색? 파랑색? 그쵸? Ambient light가 여기 위쪽이랑 여기 손잡이 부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에서 설명을 마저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 이 350 모델 중에서도 블루텍 모델이죠. 4MATIC 사륜구동의 차량입니다. 그런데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나와서 저도 깜짝 놀라게 한 차량인데요. 차량 상태 전반적으로 매우 깨끗했고 차량의 미션 소리 같은 경우에도 되게 조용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량 관리가 잘 돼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차량이었고요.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면 오늘 믿차 어플에 등록되었으니까요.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